반갑습니다. <laughs> 어이구, 뭐 아주 많다. 네. <clears throat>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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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그만하세요. <clears throat> 박수를 무슨 잘생겼다 이런 얘기를 용기를 내서 해야 되죠. 네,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네, 됐어요. 잘생기면 뭘 잘생겨요. 지금 우리가 서로 보고 있는데. <laughs> 뭐 그런 얘기를 해요. 네, 지금 우리가 보고 있잖아요, 지금. 아, 그, 네, 인사드려야죠. 반갑습니다. 뭐 소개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오늘은 아홉 시 반 주립대학교 총장으로 왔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김제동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오늘 뭐 그 강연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 그리고 사진 찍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 저는 뭐 사진은 찍어도 네, 됩니다. 어, 저는 뭐 초상권 이런 거 없으니까 마음껏 찍어주시고, 어, 뭐 어디나 게시하셔도 되고, 어, 네, 많이 퍼뜨리셔도 되고 전혀 관계가 없어요. 어, 뭐 잘 찍어도 되고 못 찍어도 되고, 에, 에, 확대해서 집 앞에 걸어놓으면 도둑이 잘 안 됩니다. <laughs> 괜찮아요. <laughs> 식탁에 걸어놓으면 다이어트 효과가 있고, 네, 괜찮습니다. 네, 아니면 방 안에 크게 걸어놓고 다트 놀이 이런 거 하셔도 돼요. <laughs> 눈에 꽂으면 점수가 제일 높은 걸로 해서 <laughs> 아무래도 확률이 좀 떨어지니까 <laughs> 집에 가서 자세히 생각해보면 굉장히 웃깁니다. 자, 아, 어쨌든 오늘 뭐 이렇게 뭐 대규모로 해가지고 전 좀 놀랬습니다. 그냥 강연처럼 이렇게 조용히 하려고 그랬는데, 아, 그렇게 합시다. 아, 원래 세상에서 제일 좋은 강의는 어떤 강의입니까? 십 분 늦게 시작해서 십 분 일찍 끝내는 강의가 세상에서 제일 좋은 강의고, 그 다음 좋은 강의는 이십 분 늦게 시작해서 이십 분 일찍 끝내는 강의가 제일 좋은 강의고, 그 다음 제일 좋은 강의는 공강이죠. 강의가 없으면서 출석을 인정해 주는 거. 네, 그런 강의가 사실은 제일 좋은 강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원래 강의를 없도록 하려고 그랬는데 기왕 모였으니까 그렇게 할 수는 없고, 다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하겠습니다. 이십 분 하자 그러면 이십 분 할 거고, 사십 분 하자 그러면 사십 분 할 거고, 한 시간 하자 그러면 한 시간 할 거고, 세 시간 하자 그러면 세 시간 할 거고, 연예인으로서 하기 힘든 고백이지만 이, 오늘 일정이 이게 다입니다. <laughs> 그래서 <laughs> 그래서 <laughs> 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강의, 그 주, 주문형 강의, 밤새자고요. 그 제발 남자친구 없는 거 티내지 말고. 그거, 그거 왜 그래요? 그거 왜 그 본인이 스스로 그렇게 남자친구 없는 티를 내고 그랬어요? 여기서 왜 밤을 새요? 실제로 밤을 새자 그러면 여기서 셀 수 있겠어요? 미친놈들이 아닌 이상? <laughs> 네. 아, 이런 데도 텐트 쳐놓고 자, 자도 재밌을 거예요. 그죠? 자, 어쨌든, 어, 그렇게 합시다. 그래서 오늘 강연은 원래 주제는 뭐 진짜 이야기 이렇게 돼 있습니다만, 그래서 진짜 이야기를 합시다.
어, 진짜 이야기라는 것은 앞에 서 있는 사람이 마이크를 잡고 떠드는 얘기는 진짜 얘기가 아니죠. 어, 여러분들 얘기를 해야 그것이 진짜 이야기니까. 그래서 오늘은 제 이야기가 아니라 여러분들 이야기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강연 주제도 여러분들이 정합시다. 어, 무슨 강의 주제를 얘기하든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주제로 얘기를 해서 음, 한 시간 반 안에 또는 두 시간 안에 모든 주제를 거기다 다 녹여내도록 하겠습니다. 몇 개가 되든 가능하냐? 아니면 말고죠 뭐. <laughs> 아니면 말고. 아, 자, 그래서 어, 그리고 어, 그 오늘 강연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현재 무료 어, 강연이고, 그리고 저도 여기서 뭐 조금의 돈을 받겠지만 그 돈은 어쨌든 다 기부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니 아니 박수 치지 말고, 그 뭐 제가 하는 게 아니에요. 어차피 <laughs> 어차피 여러분들이 어디서든 술을 먹거나 아니면 놀거나 한 돈이 거기다 다 내한테로 오는 거니까 그건 다시 여러분들이 내는 거니까. 어, 그래서 어, 오늘 강연은 그렇게 하는 거니까 나도 여기 돈을 받고 왔지 오지 않았기 때문에 마음이 편합니다. 왜? 나는 여러분들을 웃게 해야 될 아무런 의무가 없어요. 어, 난 그냥 왔으니까. 여러분들도 누가 여기 떠밀어서 온 게 아니잖아요? 그냥 오고 싶어서 온 거죠. 그래서 자발적으로 모인 거니까 자발적으로 재밌게 놀아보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우리 일하는 거 아니니까 세상의 모든 일들을 가만히 살펴보면 돈을 받고 하는 것은 노동이지만 돈을 내고 하는 것은 다 놀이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 한번 놀아보자, 놀아보자 이런 겁니다. 그래서 강연 주제도 여러분들하고 한번 정해봅시다. 자, 손 들고 뭐 아무거나 여러분들이 오늘 얘기했으면 좋겠다 싶은 거, 어, 누가 볼펜하고 종이 있으면 좀 적어 놓으세요. 네, 하는 거. 네, 서기 정합시다. 네, 서기. 네, 서기. 일어서세요. 일어서. 일어서. 서기 일어서. 서기 일어서. 서기 일어서. 뒤로 돌아. 뒤로 돌아. 오늘 서기 이름 뭡니까? 이름.
저 황정화요. <laughs>
네, 아니, 손으로 얼굴 가리지 마세요. 네, 다 못 가리잖아요 지금. 자, 저기 보세요. <laughs> 뒤로 도세요. 네, 어차피 사람 얼굴은 다 못 가려요. 자, 뒤로 도세요. 네, 무대 위로 올라갑시다. 자, 올라가서 인사해야지. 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자, 오늘의 서기. 자, 올라갑시다. 자, 올라갑시다. 아, 시간 많이 걸린다. 대충 여기서 하세요. 자, 자, 소개하세요. 오늘의 서기 누구입니다. 소개하세요.
네?
<laughs> 전화기로도 얼굴 다 못 가린다니까. 자, 소개하세요.
무슨 소개요?
서기 누구입니다. 이렇게 소개하세요.
아, 황정화입니다.
네, 그랬어요. 오늘, 네, 오늘 서기 잘할 건지 소감 한 말씀하세요.
네, 화이팅!
네. <laughs> 아, 실례지만 남자친구 있습니까?
아니요, 없어요.
없어요. 네, 예감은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어요. 자, 그, 자, 정음 씨 남자친구 할 만한 사람 서기 오늘 그 강연 주제 적으세요. 오늘 서기가 다 적을 겁니다. 자, 자, 강연 주제 얘기해 봅시다. 네. 무한도전 투표. 무한도전 투표 적으세요. 그 내가 강사로 왔는데 첫 번째 주제를 무한도전 투표를 하자고요. 뭐 저런 사람이 다 있습니까? 뭐 어쨌든 적읍시다. 하? 기분 되게 더럽네. 적었어요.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웃자고 한 농담 아니에요. 실제로 더러워서 한 얘기입니다. <laughs> 네. 방송에서 보는 것보다 웃기죠? 네. 제가 방송에서 왜 잘 못 웃긴 줄 아세요? 네. 이경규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laughs> 자. <laughs> 아우, 속이 다 시원해. 아우, 너무 속이 시원해. 아, 이건 비밀로 해야 됩니다. 에? 아, 이건 비밀로 해야 돼요. 네. 아, 이경 씨 진짜 좋은 사람입니다. 네, 됐죠? 네. <laughs> 자, 어, 그 다음에, 네, 무한도전 투표. 또, 손 들고 얘기해 보세요. 네. 연애. 네, 연애. 오늘의 대주제입니다. 연애. 연애. 오늘, 어, 오늘 강연의 주된 강의는 연애 쪽으로 맞춰드립니다. 연애. 연애. 자, 네. 아, 연애. 또! 네. 네. 술. 네, 술 적으세요. 하하, 주, 주제 마음에 듭니다. 연애, 술 이런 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그 두 개를 자 풀어냅시다. 술 잘 마시면 연애 잘할 수 있습니다. 지우세요. 네, 지우세요. 아, 연애, 술 그대로 지우세요. 또, 또, 네, 등산. 네, 등산? 등산이요. 날 무슨 산악인 취급하시는 모양이네. 네, 또 사람들하고 쉽게 친해지는 방법. 사람들하고 쉽게 친해지는 방법. 네, 뒤쪽에 또, 네, 에? 주사? 에? 주사? 주사? 술 먹고 이렇게 하는 거 말이죠? 네, 주사. 네, 또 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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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또. 에? 십구 금. 십구 금. 오늘, 오늘 고등학생 없지요? 십구 세 이하 여기 없죠? 그죠? 네, 오늘 뭐 진한 이야기들 한번 해봅시다. 아, 진한 이야기들 한번 해봅시다. 뭐 진하다 그래봐야 뭐. <laughs> 네, 십구 금. 네, 또 결혼. 결혼. 네, 결혼. 결혼은 뭐 결혼. 네, 네, 음, 네. 또 일배. 야, 큰일 났다 이거. 일배.
미치겠네, 이거. 오늘 여러분들은 오늘 제 강연을 자세히 들으세요. 마지막 강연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일 배. 자, 아, 그리고 중간, 네, 우리 여학생, 네. 네. <laughs> 그러면 내가 이렇게 눈으로 보고 이렇게 물었는데 저요라고 물으면 난 그럴 때가 제일 속상해요. 내가 여기를 보고 있었잖아요. 그 눈이 마주쳤는데 그걸 모르겠지. 그래, 눈 작은 것 때문에 서로 여기를 보고 있잖아요. 옛날에도 내가 어떤 여자한테 좋아합니다 그랬더니 저요? 그래서 자꾸 그 트라우마가 살아나잖아요 지금. 너요! 네, 네, 뭐, 네, 화술, 네, 말하는 기술. 자, 뭐 대충 이 정도로 합시다. 뭐 하다가 주제가 다 떨어지면 네, 에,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부터 하겠습니다.